약간 마른 느낌을 내고자 한다면 여기서 제일 이 골반이 제일 두껍고 그 다음에 내려가는 느낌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많이 추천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 요렇게 들어가는 라인이 있어요. 오늘은 역해 몸매를 좀 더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요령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사실 이 몸매 표현을 좀 제대로 하려면은 여러분들이 인체 해부학을 <laughs> 배우셔야 되는데, 근데 인체 해부학 그거 어느 세월에 다 배우고 있나요? 그쵸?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내가 인체 해부학을 잘 몰라도 몸매를 이제 커스텀 할 수 있는 그런 요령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릴까 해요. 뭐 엄청나게 몸매가 막 바뀐다기보다는 뭔가 가끔씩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나만의 역해 그 S라인을 좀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이 이제 들 때가 좀 있지 않아요? 나만의 그림, 나만의 커스텀을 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알아가시면 이제 좋을 것 같다 하는 느낌으로 한번 전달 드리려고 해요.
매주 일요일 6시 생방송.
의외로 사람들이 그 가슴 쪽은 그렇게 많이 커스텀을 하시는데 요 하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커스텀을 잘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중심적으로 알려드릴까 합니다. 아래쪽을 잘 못 잡는 이유가 아무래도 골반이 조금 어려워서 그래요. 그쵸? 유방 같은 경우에는 겉으로 봤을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조금 더 직관적인 반면에 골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사실 이 부분은 인체 해부학을 배워야지만 원래는 알 수 있는 건데, 근데 인체 해부학을 몰라도 여러분들이 하반신을 조금 조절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근데 그러려면은 그래도 골반에 대한 기본적인 건 알고 가야 되잖아요. 간단하게 이제 얘기를 해드릴게요. 골반을 이렇게 딱 봤을 때 핵심적인 포인트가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이 세 개만 잘 기억을 하면 돼요. 골반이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잖아요. 그쵸? 골반 뼈 중에서 보시면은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이 이제 장골이라고 하는 뼈예요. 그래서 이 장골이 항상 골반에서 제일 눈에 띄는 부분이에요. 요 장골이 어디 있냐면은 딱 이 친구가 지금 보면은 허리에다가 손을 이렇게 딱 얹고 있잖아요. 요 위치쯤이 이제 장골입니다. 그래서 이 장골이 보통 바깥쪽에 이렇게 살짝 닿아 있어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 장골이 다 보이는 게 아니고 요 부분이 살에 맞닿아 있는 느낌입니다. 여기다가 살을 붙여보자면 약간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 옆구리 부분을 끝부분만 이렇게 살짝 잡혀있는 느낌이에요. 이 뼈가 이 몸매 겉 라인에서 바깥쪽을 담당하다 보니까 눈에 띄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중요한 포인트예요. 1. 장골 위치. 장골 위치를 찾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잘 모르겠으면 배꼽보다 조금 밑에 있다? 쯤으로 이제 이해하셔도 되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요. 이제 허벅지 뼈죠. 멋있게 한문으로 얘기하자면은 이제 대퇴골이라고 합니다. 근데 대퇴골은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이제 요 밑에까지가 다 대퇴골인데 그 중에서 일부가 여기 바깥쪽에 이렇게 다 있어요.
그 위치가 여기서 봤을 때는 어느 정도냐면은 여기 바깥쪽 사타구니가 이렇게 있는 다리가 시작하는 곳 바깥쪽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포인트예요. 뼈는 이렇게 대표적으로 두 가지 포인트가 있고, 근데 이제 몸매 조절하기 위해서 한 부분을 더 잡고 가면 좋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허벅지 가운데요. 이건 그냥 살입니다. 자, 이 허벅지 가운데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근육으로서의 의미가 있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운동을 열심히 하면은 허벅지가 가운데가 이렇게 부풀어오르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다리 근육으로서의 의미가 있어요. 요 세 가지 포인트를 조금 기억해 놓으면은 여기 엉덩이 부분에 라인을 조금 더 조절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생깁니다. 자, 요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조금씩 여러 가지 스타일의 엉덩이 라인을 한번 조금 만져보자고요.
매주 일요일 6시 생방송.
우선은요, 여러분 지금 빨간 부분 같은 경우에는 뼈 표시를 해놓은 거잖아요. 그쵸? 근데 뼈는 어때요? 다이어트를 하면은 뼈가 빠지나? 살이 찌면 뼈도 찌나? <laughs> 뼈가 찌거나 빠지면은 큰일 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성인이 된 이후로는 뼈는 살찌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아요. 근데 이제 그 외에 살 부분은 어때요? 요런 부분들 있죠. 요런 부분에는 이제 살이 빠지거나 혹은 붙거나 해요. 또 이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타고나기를 여기가 크기가 큰 사람이 있어요. 이런 거를 보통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땐 골반이 넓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죠? 골반이 넓다라는 말을 했을 때 의미가 뭐냐면은 여기가 더 많이 넓게 벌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거리가 먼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이걸 골반이 넓다고 표현을 해요. 그리고 장골이 넓어지면은 골반 전체가 넓은 거기 때문에 대퇴골도 같이 넓어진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 와중에도 이 부분이 골반보다 조금 밑에 있는 경우도 있고 훨씬 더 바깥쪽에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위치가 조금 조금 달라요. 이런 걸 이제 뼈대를 타고났다고 하죠. 그래서 그거를 기준으로 한번 조금 조절해 봅시다. 사실 제가 그린 게 이미 골반이 조금 넓은 상태입니다. 이번에는 요거를 좀 좁혀 볼게요. 골반이 좁다는 거는 대체로 어느 정도를 얘기하는 거냐면은 여기가 갈비뼈 있는 곳이잖아요. 여기보다 여기 골반이 넓으면 보통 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요거랑 사이즈가 비슷한 정도까지 여기가 골반이 쪼그라들면은 보통 그런 거를 이제 골반이 좁다고 합니다. 그래서 골반을 좁게 만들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조금 볼까요? 자, 여기 사이가 요렇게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제 첫 번째로 허리가 되게 길어 보여요. 원래는 이제 약간 S라인이 강조되는 느낌이었는데 골반이 줄어들수록 여기가 이렇게 쫙 일자로 이게 약간 뱀허리 같이 길어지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골반이 줄어들면 대퇴골도 같이 줄어듭니다. 그러면은 약간 이런 몸매가 됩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되게 얄쌍하고 말라 보이고, 보통 골반이 좁으면 또 어떤 느낌이 나냐면은 약간 더 중성적인 매력이 난다고 해야 되나? 골반이 넓다는 거는 좀 여성성이 강한 거거든요. 조금 더 S라인이 드러나잖아요. 그쵸? 근데 이렇게 골반이 좁아들면은 약간 더 중성적인, 그러니까 남자 골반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 나면서 쪽 빠진 느낌이 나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조금 단점이랄까? 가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S라인이 이렇게 쫙쫙 하니까 이게 허리가 어때요? 호리병 몸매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아무래도 골반이 좁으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간 이렇게 통짜 같은 느낌이 어쩔 수 없이 있어요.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그 통짜 같은 느낌도 꽤 매력이 있습니다. 안 그래요? 약간 허리가 길어 보이는 그 특유의 느낌이 좀 매력이 있어. 나쁘지 않거든요. 여기다가 조금만 더 리메이크를 해볼까요? 지금처럼 이제 뼈 자체를 수정할 수도 있지만은 뼈는 그대로 두고 살을 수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골반을 넓은 상태를 이제 유지한 상태에서 살을 조금 빼볼까요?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요 빨간 부분 제외한 나머지 라인 부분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뼈가 볼록 튀어나온 인상의 몸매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렇게 그리면은 되게 말랐다는 인상이 들어요. 마른 사람의 느낌. 아무래도 그렇죠. 뼈 부분이 튀어나올 정도로 이렇게 살이 빠진 거잖아요. 퇴폐적이죠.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되게 재미있는 게 봐봐요. 왼쪽이랑 오른쪽 비교해 보시면은 사이즈는 사실 비슷하거든요. 근데 잘 보면은 오른쪽이 조금 더 마른 것처럼 보여요. 왼쪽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통통한 라인인가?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 반면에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뼈만 남아있는 느낌으로 이게 바뀝니다. 그래서 되게 재밌게도 골반은 얘가 더 넓어가지고 가지고 있는 사이즈는 이쪽이 더 사이즈가 더 큰데 오히려 얘보다 얘가 훨씬 더 말라 보이는 상으로 바뀌어요.
매주 일요일 6시 생방송.
이번에는 다른 방법도 조금 해봅시다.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육덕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팁이랄까, 허벅지 두껍게 그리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약간 마른 느낌을 내고자 한다면 여기서 제일 이 골반이 제일 두껍고 그 다음에 내려가는 느낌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많이 추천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 요렇게 들어가는 라인이 있어요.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아까 제가 얘기했던 허벅지가 두꺼운 경우입니다. 허벅지에 근육과 살이 많으면은요, 여기서 최고점이 여기서 찍히는 게 아니고 허벅지 중간에서 최고점이 찍히는 느낌이 나요. 그러면 이제 어떤 모양새가 되나 하면은 보통 이런 라인이 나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부분쯤 허벅지 중간 부분까지 계속 상승하는 라인이 나타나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그릴 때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꺾지 말고 계속 올라와서 허벅지 중간쯤까지 올라왔다가 이제 내려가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하반신이 굉장히 튼실해 보여요. 여기다가 만약에 이제 근육 표현까지 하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 되죠 또. 약간 이런 식으로 묘사된 거 많이 보셨죠? 이게 근육 묘사되는 거. 요렇게 그려진 경우에는 약간 더 살집이 있는 느낌이죠. 약간 더 볼륨이 있는 몸매랄까? 가장 왼쪽에 있는 거랑 이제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다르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엉덩이가 크다는 느낌이죠. 엉덩이가 크고 다리는 얇은 느낌으로 이제 빠지는데, 여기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하반신이 이제 허벅지까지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두꺼워지는 느낌.
매주 일요일 6시 생방송.
되게 재밌지 않아요? 요렇게 하기만 해도 되게 다양한 스타일들을 보여줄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그게 어렵지 않죠. 포인트만 잘 알고 거기서부터 딱딱 이제 조절해가는 느낌만 가져가셔도 여러분들이 훨씬 더 다양한 베리에이션의 캐릭터를 그릴 수 있게 된다.
Macciatto 선생님의 강의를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이쪽이야. 재미가 재능이 될 때까지. 아또리얼.